안녕하세요, 아미입니다. 오늘은 해피치즈 스마일이라는 곳에서 떡볶이를 직접 갖다 주셨습니다. 해피치즈 스마일, 줄여서 해피스는 대구에서 시작해가지고 전국에 다양하게 매장이 분포되어 있대요. 직접 가면 내부 인테리어도 너무 예뻐서 에스엔에스에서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다고 합니다. 일단 여기 앞에 있는 메뉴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 튀긴 떡으로 만든 스마일 떡볶이인데요. 떡이 튀겨가지고 올라가요. 토핑으로 올라가더라고요. 밑에는 어묵밖에 없고요. 위에 떡이 튀겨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마늘 슬라이스 튀긴 거 있잖아요. 그것도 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로제 떡볶이에 당면 튀김이 올라간 해피 로제 떡볶이인데요. 여기 위에 있는 토핑이 이게 중국 당면 튀겨서 토핑으로 올려주시더라고요. 이게 또 선택할 수 있다던데 그 포테이토 칩 있잖아요. 그 감자칩. 그런 감자칩을 토핑으로 올려도 되고 이거 올려도 되는데 이거 당면 튀김이래요. 여러분들 대따 특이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등심, 안심, 통모짜 튀김으로 구성되어 있는 돈가스 플레이트라는 메뉴인데요. 원래 샐러드랑 밥도 없거든요. 근데 밥은 일단 뺐습니다. 샐러드랑 돈가스랑 통모짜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거고요. 거기에 통모짜 튀김을 조금 더 추가를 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고구마 치즈 고로케인데요. 여기 아미라고 적어주셨어요. <laughs> 아 진짜 빵 터졌잖아, 이거 만드는 거 보고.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와사비 마요고요. 여기 있는 건 돈가스 소스입니다. 음료수도 갖다 주셨는데 봉봉 복숭아랑 봉봉 포도맛, 그리고 저는 집에 있는 거 자몽소다 마실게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통모짜렐라래요. 이거 모짜렐라를 그냥 통으로 튀겼대요. 음, 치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음, 어, 부드러운 게 진짜 맛있어요. 아, 이거, 이거 너무 궁금했다. 당면튀김. 중국 당면인 것 같아요.
음! 솔직히 그냥 바로 먹었으면 엄청 바삭할 건데 바삭하면 조금 갔는데 진짜 쫀득쫀득하네요. 와, 이거 대박인데요. 떡보다 더 쫀득거려요. 진짜 이거 와, 이거, 이거 별미인데요. 그리고 떡볶이 소스랑도 잘 어울리는데 약간 찹쌀떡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 진짜 너무 특이하지 않아요? 떡볶이를 튀겨서, 떡볶이에 들어간 떡을 튀겨서 넣다니. 아니 여러분들 이게 왜 맛있냐면 튀김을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고소하고 맛있는 거 알죠? 떡이 그러니까 입에 넣을 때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확 나요. 너무 맛있는데요. 돈까스 다 고기예요. 튀김옷이 진짜 얇고 이거는 오히려 바삭거림보다는 고기의 그 식감 있잖아요. 그게 훨씬 많아요. 이거 완전 살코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러버 러버 하겠는데 그렇다고 퍽퍽하지도 않아요. 와사비 마요. 개인적으로 이게 안 퍽퍽해서 좋은 것 같아요.
이게 안심이고 이게 등심인가 봐요. 식감이 달라요. 얘는 엄청 부드러우면서 고기 씹는 식감이 나거든요. 근데 얘는 더 쫀쫀해요. 역시 탄산이지.
음. 식어서 튀김이 눅눅해지니까 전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 상큼하다. 라스트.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해피치즈 스마일에서 보내주신 떡볶이랑 튀김 먹어보았습니다. 일단 제가 오늘 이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메뉴가 이 해피 로제 떡볶이. 이게 진짜 제 입맛에 너무 딱 맞더라고요. 로제도 엄청 부드러운데 로제 맛이 연한 게 아니고 짭조름하이 맛이 확 나더라고요. 로제 맛이 강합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 있는 토핑, 이 당면, 중국 당면 튀김이라고 하는데 이거 진짜 저한테 너무 딱 맞는 그런 음식이었습니다. 쫀득쫀득하이 바삭바삭하이 그 떡이랑 비슷하지만은 떡보다 좀 더 쫀득한 찹쌀떡에 가까운 이 식감이 너무 맛있더라고요. 식감이 너무 맛있었어요. 진짜 너무 맛있었고 안에 그 마늘 후레이크랑 베이컨도 들어가는데 그 베이컨도 너무 맛있었어요. 떡볶이는 떡이 안에 없고요. 그냥 튀긴 떡을 토핑으로 올려주는데 이게 진짜 이것도 어 신박한데? 이것도 신박했는데 이것도 어 신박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제 바삭하게 갓 나올 때 먹을 때는 바삭바삭한 느낌이 좋았는데 식으면 식을수록 눅눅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눅눅해지니까 더 고소하더라고요. 고소하니까 또 떡볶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맛있었습니다.
거기에 돈가스는 살코기가 진짜 많아요, 여러분들. 살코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할 것 같고요. 통모짜 튀김도 너무 치즈 스틱같이 맛있었고, 그 고구마 치즈 고로케 이것도 딱 우리가 아는 그 맛 너무 맛있었습니다. 마지막에 샐러드까지 입가심으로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오늘 정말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해피치즈 스마일 많이 이용해주세요. 진짜 맛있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좋은 밤, 꿈밤 되시고요. 안녕!
It's delicious.